들어가. 가자, 릴리. 들어갈래. 어? 아이, 자식 진짜. 아주 요즘 자유로운 영혼이야. 레나야, 좀 전에 어? 밖으로 튀어나간 릴리 데리러 가자. 아, 자식 진짜. 아, 오밤중에 나가 왜. 랄라 어디 가려고요? 나 안 돼 임마. 가자, 레나. 릴리 가보자. 어? 릴리 저기 있다. 들어가. 가자, 릴리. 들어갈래. 어? 아이, 자식 진짜. 어? 오밤중에 나가다니. 아주 문제가 됐어? 릴리? 라라도 릴리 따라 나가려고 그러고. 응? 들었지, 레나? 응? 어딨지? 지금 고양이 갇혀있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거실인가 보다, 레나야. 가보자. 누가, 누가 갇힌 거야? 아이고, 릴리야. 아유. 아이고, 진짜. 아이고, 못 살겠다, 이놈. 방에 들어갈 거야? 그래, 들어가자. 응, 어, 들어가자. 아직 아침이다. 좀 더 자자. 그래, 레나. 레나도 잘 잤어? 그래, 레나. 레나도 이제 아침 먹으러 가야 되겠다, 그치? 릴리야. 릴리. 릴리 배고파? 릴리야. 어? 너 어젠 집에도 안 들어오려고 그러고 마요. 아주 요즘 자유로운 영혼이야. 우리 릴리 밥 먹어야지, 그지?
왜, 릴리? 릴리야, 거기 너무 좁아? 나가기에? 어? 조금 밀면 돼지가 밀릴 텐데. 털이 짧은 랄라, 털이 긴 릴리. 재도전. 아우, 바닥 뜯지 마. 짜증난다. 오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좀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짜증난다. 자, 두 자매가 한번 열어보지. 아이고, 우리 릴리 포기해야 되겠네. 나가는 거. 못 나갈 것 같은데? 뭐야, 문 열어달라고? 응? 이만큼. 자, 됐다.
그래, 됐다, 릴리. 훨씬 넓어졌으니까 나가는 건 너의 힘이다, 이제는. 나와봐봐, 응? 어? 랄라 여기서 지켜보고 있어? <laughs> 나갔다. 랄라가 조금 더 살쪘나? <laughs>
쭈. <laughs> 릴리, 쭈. <laughs>